이재명 공직선거법 위반 상고심 대법원 유죄 취지 판결 전망. 일. 항소심 판결 요지와 쟁점. 항소심 이 심은 이재명 전 대표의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에 대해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그 근거는 발언의 다의성, 의견 표명의 성격, 의심스러울 때는 피고인에게 유리하게라는 형사법 원칙이었습니다. 그러나 대법원이 유죄 취지로 판단할 경우 다음과 같은 논리적 근거와 법리적 쟁점이 부각될 수 있습니다. 이. 대법원이 유죄 취지로 판단할 수 있는 논거. 일. 허위사실 공표죄의 엄격한 적용. 대법원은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죄에 대해 선거인의 정확한 판단을 저해하는 행위로서 사실관계에 관한 명백한 허위 진술은 엄격하게 규제해야 한다는 입장을 여러 차례 밝혀왔습니다. 이재명 전 대표의 김문기 처장을 몰랐다는 발언은 단순한 의견 표명이나 다의적 해석이 아니라 구체적 사실관계 알았는지 여부에 관한 진술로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김문기 차장과의 해외 출장, 사진, 이메일, 회의록 등 객관적 자료가 존재하는 상황에서 몰랐다는 발언은 선거인의 판단을 오도할 수 있는 허위 사실의 공표에 해당한다고 볼 여지가 충분합니다. 이. 발언의 맥락과 선거에 미치는 영향. 해당 발언은 대장동 사건과 관련된 도덕성, 청렴성, 행정 책임 문제와 직결되어 선거에서 매우 중요한 쟁점이었습니다. 대법원은 선거에서 후보자의 자질 및 도덕성에 관한 허위사실 공표는 유권자의 공정한 판단을 현저히 저해한다는 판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전 대표의 발언이 선거에 미친 영향과 사회적 파장을 고려하면 공직선거법의 입법 취지, 선거의 공정성 보호에 비추어 엄격한 책임이 요구될 수 있습니다. 삼. 의견 표명과 사실 진술의 구분. 항소심은 의견 표명 내지 다의적 해석을 강조했으나 대법원은 사실관계에 대한 진술은 그 진실성 여부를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다고 판시한 바 있습니다. 몰랐다는 발언은 단순한 인식의 문제가 아니라 객관적 사실 알았는지 여부에 관한 것으로 허위임이 입증될 경우 유죄 판단이 가능하다는 논리가 설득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사. 최근 대법원 판례 경향. 최근 대법원은 정치인의 허위사실 공표죄에 대해 공직선거의 공정성 보호라는 공익적 목적을 강조하며 사실관계에 대한 허위 진술에 대해 엄격한 잣대를 적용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원합의체 회부 역시 기존 판례의 재검토 또는 사안의 중대성을 반영한 것으로 사회적 파장과 선거의 공정성 측면에서보다 엄격한 법 적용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삼. 대법원 유죄 취지 판결 전망. 김문기 처장을 몰랐다는 발언은 객관적 자료 출장, 사진, 이메일 등로 볼 때 허위임이 명백하고 선거인의 판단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실관계에 관한 진술로 평가될 수 있습니다. 국토부 협박으로 백현동 용도 변경 발언 역시 객관적 사실과 다르다는 점이 입증된다면 허위사실 공표죄가 성립할 수 있습니다. 사. 결론 및 요약. 대법원은 공직선거의 공정성과 선거인의 정확한 판단권을 중시하는 입장에서 객관적 사실관계에 반하는 허위 진술에 대해 엄격한 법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이재명 전 대표의 발언이 객관적으로 허위임이 입증되고 선거에 중대한 영향을 미쳤다면 유죄 취지 판결 파기환송이 내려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전원합의체 회부는 기존 판례의 재검토와 엄격한 법 적용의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